안 돼.
어, 뭐야. 아, 비행기잖아.
비행기인데?
<laughs> 나 비행기 싫어. 어, 뭔데, 이게.
아라비안 나 그건데?
아, 나 파란색이. <laughs> 나 어디가 있어. 잠깐만. 아, 뭐가 뭐였지? 키가 다 까먹었는데? 아, 오케이. 이거랑.
어머,
어, 뭐야. 뭔데?
어!
어머. 나 이런 거 못해. 야, 이거 어떻게. 이거 어떻게 하는데? 어떻게. 아, 이거 부셔야 된다.
얼굴로, 얼굴, 얼굴, 얼굴.
아, 얼굴을 부셔야 돼? 아, 오케이. 아! 선생님, 저 먼저 가요. 아, 너 비행기 게임 진짜 잘한다. 어, 귀엽게 생겼어.
어머, 아닌데?
귀여운데?
어, 뭐야, 이거 뭐야?
어, 야, 너 진짜 잘한다. 뭐야. 뭐야, 너 <laughs> 뭐, 뭐 뿌리는 거야?
어, 이거 총, 이거 변신하는 거 있지 않나? 아, 이거, 이거, 이거.
너, 너 필살기 써도 되겠다. 아, 트롤의 정석이. 야, 거기 부딪히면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어머!
뭐야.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
왜 핑크색 안 줘?
어제 나랑 같은 수준이었잖아, 친구야.
이거 해야 되는데. 아, 이것이 나의 실력?
어, 아, 근데 좀 쉬워 보인다.
하지만, 하지만 때리는 건 별로 없는데?
야, 너무 쉬워 보이는데? 아니, 근데 너무 쉬워 보이잖아. 이거는 나도 할 수 있다.
어, 근데 왜 죽으셨죠?
이 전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죽었지. 아, 와, 이 패턴 너무 쉽다. 너무 쉽다. 이제 우리 쉬움은 끝날 때가 됐나? 보통으로 갈 때가 된 건가?
어, 뭔가 무섭다.
어, 귀여워. 저거 모자 부셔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얘 왜 따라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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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, 어머!
모자, 아, 모자 안 쳐져? 아, 야, 너 필이야, 필이야.
어, 야, 이거, 아, 야, 잠깐만.
필살기, 필살기?
아, 야, 야, 잠깐만. 아, 아, 곤란해요.
아, 필살기를 보스한테 써야지만이 그게 있네.
그니까. 아, 저거 먹어야 되는데.
아, 비교적 쉽네. 에이, 쉽네. 어, 어머! 네, 저는요?
마지막까지 긴장을.
<laughs> 선생님, 저는요? 저,
음. 이거 나 혼자 깨서 D 나온 것 같아.
가만히 있다가, <laughs> 가만히, 가만히 있다 깨졌네? 우리 아래 하나 뭐 있던데? 이거 가자. 뭐야, 이거?
이건 뭐지, 이거는?
그거? 아, 이게 약간 그 색이 다른 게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봐.
아, 이건 아니네. 아.
이렇게. 요란 법석 대서동. 어릿광대 배피? 아, 아니, 어, 어?
<laughs> 우리 피, 우리 피.